자, 이십 번 문제 들어갑니다. 현재 기하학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배경이나 수치를 전부 다 그림에 입력해 주세요. 현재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대각선 에이씨비디의 교점을 이라고 하고 다음 조건을 만족해라. 비씨는 사고 에이비이는 삼십 도입니다. 현재 문제 보다시피 그림에서 예, 이크. 현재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제 에이비의 현재 보면 여기 비씨가 길이는 사가 나왔고 여기 끼어 있는 각도가 삼십 도다라고 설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이 여기 정삼각형이야. 밑줄 쫙. 정삼각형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첫 번째, 당연히 세 변의 길이가 같죠. 세 변의 길이 일치. 자, 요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했던 건 항상 기하학에서 가장 키워드는 각도예요. 다시 말해서 세 각도가 일치한다. 요 부분을 꼭 기억했다가 항상 문제를 볼 때마다 입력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그러면 세 개 각도가 육십 도다. 그럼 이게 뭐야? 했더니 상대방이 주는 게 여기가 바로 육십 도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야. 여기 육십 도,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설명되는 내용을 봤더니 에이비의 길이가 K일 때 에이디이의 각도를 세타 K라고 하자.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 어디 있어요? 아, 요거죠. 요거를 K라고 하고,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또 뭐였었죠? 이게 살짝 보면은 에이비의 길이를 세트, 어, K라고 하고 에이디이를 세타 K. 바로 요 부분이죠. 에이디이 여기를 세타 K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때 가장 중요한 문제의 포인트는 바로 이 부분. 시그마 K가 일부터 칠까지. 현재 사인 세타 K. 요것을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P분의 Q라고 하자. 이때 P 플러스 Q가 얼마인가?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아야 될 키워드는 말이죠. 내가 갖고 있는 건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요 구하는 값. 나는 이 시그마 값을 계산할 거다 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의 식을 가져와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나는 사인 세타 K를 찾는 게 목표구나. 그러면 요게 세타 K인 건 알겠는데 그 다음에 어떡하라는 얘기일까 라고 생각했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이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육십 도예요. 그리고 요 길이가 사라는 건데 요 길이 하나 달랑 주고 나보고 문제를 풀라는 거지. 그럼 이걸 어떻게 해? 라고 했는데 바로 여기가 삼십 도예요. 바로 육십 도, 삼십 도. 이게 뭐가 떠올라야 될까? 그쵸? 바로 원주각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첫 번째 옵션은 원을 그렸을 때 원의 중심에서 여기를 세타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가 반드시 이분의 세타가 나온다. 그러면 저희가 삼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건 결국 이 문제의 포인트는 여기가 바로 원의 중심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원을 하나 싹 그리면 이런 식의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하나의 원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그리고 얘가 바로 원의 중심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길이가 여기가 사라고 한다는 건 요 길이도 마찬가지 얼마? 사라는 뜻이고, 요게 사라는 것은 요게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사고 바로 이 길이도 사다라고 언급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원이라는 성질을 살짝 감췄을 때 학생들이 어떻게 이 원을 찾아낼 수 있는가, 이게 이 문제의 가장 중요 키워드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세타 K를 피하는 삼, 아, 피, 어, 이것을 포함하는 삼각형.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쭉 연결해주면 이렇게 현재 이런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삼각형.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바로 각도가 두 개고 길이가 두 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바로 사인 법칙이야. 그래서 두 번째는 한 각도와 맞은편 길이 관계. 사인 세타 K 분의 K라는 것은 바로 사인 삼십 도 분의 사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원의 사인 법칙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이 값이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현재 이분의 일분의 사라는 것 바로 팔이다. 그러면 사인 세타 K라는 건 뭐야? 라고 하면은 바로 팔분의 K다라는 걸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팔분의 K라는 식을 구했으면 입력을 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그래서 팔분의 일 K다 라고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 팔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정리하시면 바로 이분의 칠이다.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합은 얼마다? 바로 구. 이렇게 정답을 찾아내시면 되는 간단한 문제였어요. 그래서 항상 기하를 관찰할 때는 수치와 성질 전부 다 입력하시고, 특히라도 혹시라도 이게 무슨 내용일까? 빠진 건 없을까? 라고 할 때 바로 이 원주각 정리를 항상 생각해 주시는 습관을 갖길 바랍니다. 자, 바로 또 연결해서 다음 문제 이십일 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